친구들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 자복해요 라는 제목으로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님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삼십이 편 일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께 자복해요. 자복하다는 뜻은 자복하여 순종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시편은 시라서 읽기가 너무 편하고 또 읽을 때 감동이 있죠. 우리 친구들 그런 마음으로 한번 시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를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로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자, 시편을 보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시편 기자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하루 종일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뼈가 쇠하였고 또 하나님이 밤낮 나를 누르시오니, 이 말은 하나님이 어, 아마 이 사람을 괴롭힌다는 표현으로 복족했습니다. 그래서 진액이 빠진다는 건 사람이 너무너무 피곤할 때 사람 몸에 에너지가, 에너지 같은 게 있는 거죠. 근데 이 에너지 같은 액체가 다 빠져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마치 자동차에 기름이 다 빠져서 더 이상 자동차가 굴러갈 수 없는 그런 상태 있잖아요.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마치 여름에 비가 오지 않는 아주 여름 땡볕에 가뭄이 있어가지고 땅이 바짝바짝 말라 타들어가듯이 내 진액이 다 빠졌다. 쉽게 표현하면 삼 절과 사 절에서는 내가 완전히 지금 몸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완전 지금 너무 힘들어. 완전 진액이 다 빠져서 죽을 것 같아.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오 절에 가니까 내가 이르기를 나의 허물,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할 것이다. 자복은 자백하여 복종하다는 뜻인데요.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다 아뢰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께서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요한 일서 일 장에 보면 태초, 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씀이 있죠. 시편 기자는 지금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죄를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사하여 주십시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 기회를 얻어 회개할 기회를 얻어 주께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 사람한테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칠 절에서부터는 그 하나님은 은신처시고 환난 날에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나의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시고 또 어디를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 되심을 그가 노래하고 있지요. 그래서 너희 의인들아 하나님을 기뻐하라. 자, 의인은 죄가 없는 사람입니다. 자, 시편 기자는 아까 삼 절과 사 절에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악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픔이 있었죠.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받은 자는 여호와 앞에 의인이 되어 기뻐하며 즐거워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의로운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일상에서 짓는 죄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여러분의 죄를 다 고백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모든 죄를 아시기 때문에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회복을 바라보아야 하고 그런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윗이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와 고백했을 때 각각 어떠했나요? 자, 여기 보니까 낮을 표현했고 캄캄하게 밤을 표현했네요. 다윗이 죄 가운데 있을 때에는 그의 마음이 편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해 주셔서 회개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모든 무거운 짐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죠. 죄를 지으면 우리 마음이 무겁습니다. 눈치가 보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경험이 아마 있을 텐데요. 죄를 지은 사람의 마음은 결코 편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죄를 지은 까닭에 우리의 마음이 고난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라고 하는 찬양이 있듯이 우리 친구들 죄를 지어 하나님 앞에 마음이 무거워 고통당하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꼭 하나님 말씀에 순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 생각하기인데요. 하나님의 자녀가 죄를 지었을 때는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죄를 아뢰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번호대로 써보겠습니다. 일 번은 하죠. 오 번은 나입니다. 구 번은 님. 그 다음에 이 번은 죄네요. 자, 번호판에서 가져와 보세요. 삼 번은 용입니다. 칠 번은 서. 자, 완성된 문장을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숨기지 않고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복하는 자들에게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자, 어떤 약속을 하셨나요? 약속이 아닌 것을 지워보세요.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환난 날에 보호해 주십니다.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된다. 인 저주였고 갈퀴를 가르쳐 주시고 훈계해 주십니다. 자, 말씀 행하기인데요. 우리는 죄를 자복하는 자, 그런 사람을 용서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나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해 봅시다. 그리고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봅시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감사의 마음을 주시는지 여러분이 한번 지난 생활 속에서 경험했던 바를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채워서 우리 이번 주 말씀을 같이 외워볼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자, 오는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이죠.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추수감사주일인데요. 자, 하나님 앞에 지난 한 해 동안 감사의 제목들을 이번 한 주간 꼭 기억하며 또 추수감사주일에는 그 일 년에 하나님 앞에서 받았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죄를 자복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가벼워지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죄 짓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이 일에 열심을 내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이 깨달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